날씨가 따뜻해져서 금방 될 거야. 잘 날 거야. 아, 이거 못 찍겠다. 안녕하세요. 축복이 넘치는 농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고추밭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고추 심은 지 21일째 되는 날이고요. 4월 2일 날 정식했으니까 지금 3주 딱 됐습니다. 저희 고추 모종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지금 고추 모종 상태를 보시면은 지금 이제 처음 정식할 때보다 굵기는 많이 굵어졌어요. 굵게 굵어지고 잎 색깔도 진해지고 잎도 커지고 겨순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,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잎에 이게 노란색으로도 있고 끝이 약간 말라 있습니다. 이게 옆에 거 보시면 더 심해요. 이거 엄청 심한데 여기 끝부분이 많이 말라 있습니다. 이게 다 마른 거거든요. 이게 바이러스는 아닌 것 같고, 왜냐면 바이러스라면은 이게 새순이 나올 때부터 이게 바이러스 증상이 있었는데 새순은 멀쩡합니다. 새순은 멀쩡한 거 보니까 바이러스는 아닌 것 같고, 이게 가스로 인한 피해나 아니면 진딧물에 의한 피해나 저온에 의한 피해 같거든요. 셋 중에 하나인데 지금 복합적으로 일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누룩빛이 나는 거는 냉해 피해인 것 같고, 이렇게 잎이 마른 거는 이건 가스 피해를 입은 것 같아요. 이제 저희가 이제 급하게 이제 준비하다 보니까 이 농사를 급하게 지었거든요. 고추 농사를. 그래서 이제 퇴비랑 비료를 이제 조금 묵혀둔 상태에서 가스를 조금 빼고 비닐 멀칭을 했어야 되는데, 저희가 급하게 이제 비닐 멀칭을 하다 보니까 가스가 안에 가뒀던 게 좀 올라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아무리 이게 복토를 잘 했다고 하더라도 가스가 조금씩 올라와서 피해를 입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첫 번째 방아다리에 있는 고추를 이제 따주려고 합니다. 따보자. 첫 번째 방아다리에 있는 고추를 따서 이제 고추에 가는 영양분을 이제 나무한테 돌리는 거죠. 나무한테 돌려서 나무가 더 이제 생육이 활발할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도울 예정입니다.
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고추도 지금 낙화가 돼버려요. 이렇게 낙화돼 버리는 게 이것도 냉해 피해를 입어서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. 지금 지난주까지 엄청 추웠었거든요. 이번 주부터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지더니 갑자기 이제 고추 상태가 지금 이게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. 원래는 엄청 안 좋았었어요. 겨순도 거의 나올랑 말랑 했었고 했는데 지금 잎이 이번 주에 많이 피었습니다. 겨순도 많이 피고 잎도 많이 커지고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점점 이제 고추 상태는 좋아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방아다리에 있는 고추를 제거해서 이제 고추 상태를 더욱더 좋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고추가 없네. 여기 있다. 첫 번째 방아다리에 있는 고추를 이렇게 제거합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아다리부터는 그때는 제가 이제 그 고추 생육 상태 보면서 그때는 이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우선 오늘은 방아다리에 있는 고추는 무조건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것만. 쓰지 말자. 이건 고추가 크다. 이건 고추가 커. 이것도 크네. 좀 신기한 게 같은 환경에서 자랐는데도 어떤 고추는 잘 자랐고 어떤 고추는 못 자랐고 그러하네요. 저희가 이제 꽃 처음에 정식을 할 때 꽃을 두둑 방향으로 보고 심었는데 이제 이렇게 이제 방아다리가 고랑 사이로 온 것도 있어요. 이렇게 온 것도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네, 두둑 방향으로 온 것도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유인줄을 할 때 이제 잡을 예정입니다. 꽃 방향 맞춘다고 해서 반드시 이게 고랑 사이로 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때는 이제 방아다리가 안 보여서 그렇게 심었지만 나중에 유인줄을 하면서 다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지금까지 축복이 넘치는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